혹시 이 중에서 노래 플러스 나 개인기 뭐 성대모사 모창 가능하다. 여성분 가능해요? 자, 마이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성분, 네.
바로 할까요?
예.
네, 네.
이번 역은 부평, 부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 왼쪽입니다.
오!
This stop is 부평 Station, 부평 Station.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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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The doors on the left.
더 나와서.
まもなく 부평 行きです. 부평 行きです. 请放当心, 부평시, 부평시.
오!
노래도 잘할 것 같아요.
우리 노래도 한 소절 혹시 혹시 살짝만 들어볼 수 있어요?
오늘 밤 바라보.
자, 그만, 그만, 그만. 바로 올라오세요.
야, 뭐야, 여기 부평.
아니, 나 깜짝 놀랐어.
대박.
나 깜짝 놀랐다니까.
잠깐만, 지금 여기 삼천포 형이 놀랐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남자친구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앞에 보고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예목입니다.
지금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신데 유튜버에서 어떤 컨텐츠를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성대모사 콘텐츠 하고 있어요.
아, 어쩐지 그러니까 디테일 자체가요. 개인기 컨텐츠를 하고 계시는 분이니까 다른 개인기 저희가 몇 가지 좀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쵸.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아, 있어요 또?
좋습니다.
혹시 저기 앉아 계신 분이랑 뭐 할 수 없죠?
아, 없어요. 아, 죄송해요.
아, 예, 예. 아, 미안합니다.
<laughs>
예.
아니에요. 좋았어요.
예. 혹시 동물 소리 같은 건 못 내나요?
동물이요?
예.
되죠.
아, 다 될 것 같아.
있어요?
안 되는 게 없을 것 같아.
다 돼.
까, 까마귀 먼저 해볼게요.
까마귀. 자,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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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또 바로 연달아, 연달아서. 또 없어요, 또 없어요.
야.
와, 와, 대박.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저는 이제 노래 부르는 목소리가 가장 궁금하거든요. 어떤 노래 혹시 준비하셨나요?
네, 그럼 홍연 가겠습니다.
홍연 좋아요.
예.
갑시다.
세상에 처음 날 때 인연인 사람들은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온다 했죠. 당신이 어디 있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 눈물진 나의 뺨을 쓰다마 주면서도 다른 손은 칼을 거두지 않네. 또다시 사라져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아, 고운 그대 얼굴에 비를 닦아주.
목소리가 너무 맑다. 와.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당신은 세상에게 죽고 나는 너를 잃었어. 돌아올 수가 없네. 다시 돌아올 수가 없네. 아, 고운 그대 얼굴에 비를 닦아주.
와, 깔끔하다. 자, 과연 점수는요?
자, 몇 점일까요? 과연 팔십육 점을 넘을지 점수 공개합니다. 이야!
와,
구십일 점! 야, 이렇게 해서 왕의 자리가 또 바뀌네요.
축하드립니다. 야, 준비하고 계셨나요, 혹시?
야, 우리 삼천포 청년 백만 원의 돈부채 구십일 점한테 무너지네요.
우리 삼천포 사나이. 네.
자, 백만 원 도전 어디서 왔습니까?
대전이요.
대전?
네.
백만 원 오늘 도전하시러 오신 거예요?
예, 도전합니다.
대신 노래 실력이 돼야 될 텐데.
어, 저 자신 있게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이크 드릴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어, 이은하 선배님 같아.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가슴 아직도 절망하는 사람. 왜요? 저 또 있는데요. 잘할 수
아,
또 하나 더, 하나 더,
있는데요.
또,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더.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좋아요.
외로운
헐, 헐, 헐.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세야야 세야 세야 세야.
셋. 두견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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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야.
끝났어요?
나 없으면 당신 마을 장비가 내린다 했지.
야.
아, 아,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태군 카바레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신가요? 자, 즐거우시면 노래 한 곡 더 신청 부탁드립니다.
나 홀로 걸어가는
어, 아 진짜 계속 나와.
이야.
어.
안개만이 자욱한 이 거리
또 가능하십니까?
밤이 새도록 하염없이 나는 간다.
헤이!
야.
야, 내가 볼 때 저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여기 지금 장사하시다 오신 줄 알고.
아니에요. 기름 냄새 나, 나나 안 나죠?
어, 잠깐만, 기름. 어, 잠깐만.
<laughs> 아, 네.
혹시 뭐 주유소 하세요?
부자예요.
아, 부자.
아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누구랑 오셨어요, 여기?
예, 친구랑 왔어요.
친구들도 부끄러워서 어디 갔죠?
예, 다 도망갔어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숨바꼭질 놀이하고 있대요.
예.
그래요.
그러면 이따가 두 시에도 계속 계실까요?
아, 전화 주세요.
두 시에 노래자, 노래자.
전화 주세요. 혹시 제가 또 기름 팔고 와야 돼서.
야, 너무 너무 애교가 애교가 진짜 정말 충만하시다 진짜.
화이팅!
예.
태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유, 출연료 드려야 된다 진짜.
형님, 여기 건너편에 핑크 색깔 옷 입으신 예쁘신 분들 많거든요. 여기 한번 가보죠.
야, 여기 왠지 노래 잘하시는 분 있을 것 같아. 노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눈에 띄었던 거는 핑크 색깔 옷이 너무 예뻐가지고. 예? 루즈도 오늘 핑크 색깔로 <laughs> 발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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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랐어. 여기서 노래 제일 잘하시는 분 계세요?
언니, 언니 노래 못하는데.
오늘 왜냐면 오늘 백만 원이에요.
이도 어떻게 그래 잘해요? 나 깜짝 놀랐어 지금.
감사합니다.
날씬하죠, 저는. 봐봐, 춤이 많이 늘었다니까. 오!
잘해요.
아니 춤도 추고 농사 일도 좀 팍팍 해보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따가 태군 오늘 대박 날 수 있게 기운 좀 주세요, 알겠죠? 태군 화이팅!
화이팅! 자, 자, 화이팅!
칙칙폭폭 칙칙폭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는 또 파란색이다, 태주야.
형님, 여기는 지금 뭘 포장하고 있는 거.
어.
안녕하세요. 아, 이거는 여, 여기는 진짜로 그냥 뭐 음식도 아, 생으로 그냥.
예, 오늘 아침에 따다온 거예요, 산에 가서.
야, 요, 요게, 요게.
와, 아 진짜요?
야, 요렇게 갖고 한 봉다리 얼마씩 팔아요?
요거는 만 원, 요거는 오천 원.
야, 야, 만 원이면 실컷 먹겠는데?
와, 대표로
그런 의미에서 대표로 내가 가수다. 어, 대표. 자, 나오세요.
왜 나를 자꾸 끌어들여?
자, 하나, 아, 둘. 자, 하나, 둘, 자, 자, 어.
하나, 셋, 넷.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와, 울어도 몰라. 와, 목소리 진짜 좋아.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야, 어이 형님 잘하시네요.
아니 형님, 어제 몇 시까지 늦었어요?
어제요? 한 시 반까지 먹었습니다.
지금 어제 먹었던 그 텐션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뭐 태군 노래자랑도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저기 저희 무대에서 무대 상설 무대.
태군 노래자랑.
예. <laughs> 자, 홍보 어떻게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태주 씨 여기 사봐요.
서, 섰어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그 한 봉지 만 원이고요.
예.
서비스로 저희가 오후 두 시에 태군 노래자랑 하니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요게 서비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수리수리 들어간다. 저 수리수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태군이가 수리 먹으러 또 왔네.
어,
오후 두시 들어간다.
어, 수리수리
오후 두시 두시 시작한다. 태백에서의 태군 노래자랑에 앞서 오늘은 초대 가수를 시작부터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와. 와.
자, 어마어마한 트롯계의 슈퍼스타세요.
야,
이분도 이름이 외자세요. 슈퍼스타급 초대 가수.
자, 나와주세요.
여러분께 모십니다.
자, 어디 계십니까?
나와주세요.
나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군입니다.
나와주시고 음악 주세요.
잘 지내셨죠? 자, 다 같이 한 잔에 박수.
잘한다.
예.
자, 첫 봄을 열어준 우리 초대 가수 박군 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